우리 주 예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 부활의 생명과 능력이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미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미 주 안에서 자고 있는 성도들뿐만 아니라 주님을 신실히 믿는 우리 모두가 영광스러운 주의 날에 부활의 첫 열매이신 우리 주 예수님처럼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이 영광스러운 부활주일에 우리 이 부활의 영광스러운 소망 위에 우리가 굳게 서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돌리고 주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우리가 오늘 살필 누가복음 마지막 이십사 장은 누가복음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관한 기사를 아주 구체적이면서도 선명한 내용들을 접할 수가 있습니다. 어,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시는 그러한 장면을 생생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를 이미 예수님께서 길에서 만나지 않습니까? 그들과 이야기하시면서 그들에게 말씀을 풀어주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고, 이제 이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예루살렘에 있었던 제자들과 그들의 목격담을 함께 나누고 있는 그 사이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친히 직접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샬롬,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당시의 제자들은 놀랍고 무서웠습니다. 왜냐하면 죽은 사람이 살아난다. 이것은 어, 상식적으로 볼 때 일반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유쾌한 소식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자기가 보고 있는, 자신들이 보고 있는 예수님이 어떤 영으로, 즉 이것이 유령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육체가 아닌 어떤 영적인 존재가 아닌가 그렇게 보았다는 의미인데요. 이러한 제자들의 생각을 주님이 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이 친히 누구인지를 알려주시는 그러한 내용이 본문의 말씀이죠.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하느냐 그렇게 물으면서, 자, 내 손과 발을 보고 내가 누구인지 확인해 보라. 그렇게 친절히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더 나아가 나를 만져보라 말씀하죠. 영은, 즉 유령 같은 존, 영적 존재는 사, 살과 뼈가 없지만 너희가 지금 보고 있는 나는 살과 뼈, 즉 육체가 있느니라, 이렇게 자신을 제자들에게 알려주셨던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보니까 제자들은요, 마음의 기쁨과 더불어서 참 감사한 마음이 들었겠죠. 그분이 맞거든요. 그런데 또한 정말 그분인가 믿겨지지 않아서 놀랍게 여길 때 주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먹을 것을 가져와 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는 뭘 드립니까? 생선 한 토막을 드렸다라고 말씀하는데요. 그 구운 생선을 받아서 그 자리에서 예수님이 생선을 드셨다. 그렇게 아주 사소한 일을 누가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생선 한 조각을 드신 거죠.
누가가 여러분 일부러 이렇게 생생한 이야기, 사소한 이야기를 기록한 이유는 예수님의 부활이 마치 어떤 환상을 보았거나 아니면 소위 유령을 보았다, 이런 이야기가 아님을 강력하게 증거하고 있는 기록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예수님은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셨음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그러한 기사인 거죠. 이는 여러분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 보았던 그 예수님은 어떠한 유령, 영적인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베드로와 여인들이 만났던 그 예수님조차도 어떤 신령한 존재가 아니라, 영적인 존재가 아니라 영이나 환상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실제로 몸을 가진, 부활의 몸을 가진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오늘 누가가 누가복음 마지막에 예수님의 부활로 강력하게 우리에게 증거하면서 예수님은 몸으로 부활하셨다, 이 사실을 확실하게 못 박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으로 몸으로 부활하셨음을 우리에게 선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 몸의 부활이 중요한 것일까요? 이것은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 동일하게 주어질 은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에게 주어지는 소망이고 확실한 은혜이기 때문에 이 몸의 부활이 중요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가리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이렇게 말씀하죠. 이런 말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죽은 자나 살은 자나 예수님 재림하실 때 새하늘과 새 땅이 땅에 펼쳐지는 그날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 되신 예수님처럼 우리 역시 주를 믿는 모든 사람들은 다 예수님과 같은 부활의 몸을 입게 될 것을 가리키는 표현이기 때문에 이 몸의 부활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죽음에서 부활하셨습니다. 영광스러운 몸으로 세상 끝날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나타난 이제 이 식사하시며 교제하셨던 예수님은요, 이미 주를 믿는 모든 성도와 이제 천국의 어린 양 혼인잔치에서 우리와 함께 신령한 몸으로 우리가 함께 교제할 그 시간을 주님이 준비하고 계시고 그 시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것이 우리 모든 성도가 가진 궁극적인 소망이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로 인해 썩을 몸, 우리의 죄 아래 죽어 있는 우리의 몸을 다시 변하여 신령한 몸으로 새롭게 창조하실 하나님의 위대한 약속이 오늘 이 말씀 속에 부활의 약속 가운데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약속이 우리 안에 있음으로는 감격하며 감사하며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꿈꿀 수가 있는 거죠. 이 부활의 소망을 인하여 우리가 이 땅에서만 인생을 위한 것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 새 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다짐을 다시 한번 더 할 수 있는 귀한 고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이 주는 두 번째 교훈을 보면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자신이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신 이 사실, 이것이 구약의 예언의 성취라는 것을 다시 한번 더 일깨워 주시기 위해서 주님은 제자들의 마음을 열어서 성경, 즉 이 당시에는 구약이지요, 구약의 모든 말씀을 깨닫도록 이끌어 주심을 오늘 본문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모세의 율법, 선지자의 글, 그리고 시편의 글들이요, 결국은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음을 깨닫도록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마음을 열어주셨다. 이것을 오늘 본문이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중요한 것입니다. 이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길, 그리고 즉 회개의 길이죠. 이 회개의 길이 모든 족속에게, 열방에게로 전파될 것이라는 사실을 지금 구약의 말씀으로 이들에게 깨닫게 해주셨다고 말씀하시면서 지금 이 위대한 사명, 이 위대한 부르심에 예수님의 부활을 친히 목격한 제자들이 그 핵심 증인이다. 지금 이 말씀을 오늘 누가복음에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 때부터 이미 하나님은 그의 후손들을 통해서 열방이 복을 받을 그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 모세를 통해 출애굽했을 때에도 이들에게 율법을 수여하시면서 하나님은요, 언약을 맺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그들이 제사장 나라가 되어서 모든 열방이 복을 받도록 하는 이 약속과 계획을 하나님이 이미 가지고 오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실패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래서 선지자를 보내서 메시아, 즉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 언약을 맺을 것을 말씀하시면서 여러분, 그 메시아를 통해 이제 열방이 예루살렘을 통해서 오는 복, 즉 성전을 통해서 오는 복을 통해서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 약속을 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결국 여러분, 이제 이 모든 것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가리키는 것임을 말씀하면서 이제 이로 인해서 열방과 세계가 주께로 돌아오는 길, 즉 죄 사함의 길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졌고, 이 위대한 사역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이 사역의 사명을 맡기고 계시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요, 그것은 내가 부활한다, 나에게 영원한 생명과 신령한 몸이 약속되어 있다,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순간부터 여러분 온 땅으로, 열방으로, 땅 끝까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부름받고 보냄받았다. 이것이 이 믿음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 안에서만 오직 죄 사함의 길이 있고 모든 민족이 복을 받고 돌아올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십자가와 부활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의 부활을 확신한다고 한다면 나는 이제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이 복음의 역사가 모든 족속 땅 끝까지 전파되도록 부름받은 사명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 마음속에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작게는 우리의 이웃들에게, 내 주위에게 복음을 흘러 보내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크게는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이지요. 분명한 것은 이 은혜를 나 혼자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부활의 증인으로서 반드시 세상으로, 교회 밖으로, 이웃 세계로 이 하나님의 부활의 생명을 흘려 보내야 하는 사명에 동참하게 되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부르심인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복된 부활절 새벽에 오늘 우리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신령한 몸의 약속, 부활의 날의 약속을 우리가 마음속에 받았음을 확신하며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 우리의 믿음이 여기에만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주님은 제자들을 주님의 부활의 증인으로 구약의 말씀을 깨닫게 하심으로 보낸 것처럼 우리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확실히 믿는다고 한다면 이 죄사함과 회귀의 길, 즉 생명의 길을, 확실한 주님의 부활의 이 놀라운 은혜의 길을 열방 가운데, 우리의 이웃 가운데 증거할 수 있는 증인의 삶을 살기에 합당한 자가 될 수 있기를 다짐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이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와 생명의 역사가 교회 밖으로, 이웃 세계로, 세상 끝까지 흘러가서 온 땅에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해지는 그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